맛있어요?
오늘 만두 먹어야 되겠어. 이거 전통시장만 가면 하루 다 때울 수 있겠다. 아침, 점심, 저녁 다 먹겠다. 구경하면서.
진짜 잘 먹는다 저 가족은.
저건 떡이다, 가야. 떡 먹을래?
이건 뭐야?
개화꽃떡?
개화꽃?
양꼬치 먹어야지. 그래.
먼저 먹고
어, 많이도 먹는다.
시장에 있는 걸 다 드시겠네 이러다가. 야, 이제 그나저나 아버님은 뭐 드실지 나는.
아버님은 색다른 것만 좋아하시는 거예요.
궁금하다.
기대가 커 아주.
취두부?
아, 취두부.
취두부, 취두부 得吃吧。
嗯。
臭豆腐，这是臭豆腐吗？
대박.
야, 여기 쉽지 않을 텐데.
臭豆腐。
Oh my God. 중국말로 臭豆腐. 취두부는 소금에 졸여서 발효한 두부로 그 썩은 두부라고 불리거든요. 고소한 맛이긴 한데 발효 과정에서 이 생기는 그 화합물 때문에 이 특유의 강렬한 향이 만드는데요.
평균적으로 일주일에서 한 달간 삭힌 취두부는 악취가 심하기로 유명한 음식인데요. 스웨덴에 발효된 청어 스트레밍, 이탈리아의 벌레가 들어있는 치즈 카수 마르주, 한국의 삭힌 홍어와 같이 악취가 심한 음식들과 비교되는 중국의 전통 음식입니다.
저게 일 등이야. 어? 벌레?
아, 난 저건 안 되겠더라고. 맨날 도전해봤는데 안 되겠더라고.
화장실 수채구멍 냄새 같은.
그 썩은 음식 쓰레기 약간 그 냄새 나더라고요.
근데 익숙해지면 뭐 달리 느껴지겠지만 처음엔 좀 힘들더라고요.
음.
来一份。
来一份。
好。 취두부가 나왔습니다.
이거는 진짜 궁금해요.
양념을 근데 이렇게 했네.
한 입 베어 물고.
어, 잘 드시네.
오, 대단하다.
엄청나다. 아버님이 너무 잘 드신다.
闻起来有一点点臭，啊，但是吃起来不臭。
嗯
오. 근데 이거 빠지면은 엄청 먹는데요.
一般美女喜欢吃。
미인들이 취두부를 좋아한대요.
피부가 좋으시네.
아빠 피부 좋으시네.
아, 是吗？
尝一尝。
바삭할 것 같아.
취두부 튀김은 궁금하네요.
这个
잘 먹네.
아들이 잘 먹네, 건이가.
건이는.
튀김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?
딸도 먹네. 어때, 가야?
가희도 뭐 잘 먹는데?
어, 잘 먹네.
그냥 두부인데? 그냥 두부 맛이야?
어, 그래?
그냥 두부? 어.
这个红了一百分的话，它只有五分。
아, 그래요?
어. 저는 진짜 너무 좋아했어요.
진짜?
이거 진짜 좋아해요.
좋아해?
네.
진짜로?
프랑스인들은 약간 그 우리는 치즈 발효된 거 많이 먹으니까 어, 저도 취두부는 예, 되게 좋아했어요.
발효된 느낌을 좋아하니까.
아, 진짜 저 중국에 선생활 했었잖아요. 대련에서. 친구들이 보양식 먹으러 가자고 갔어요. 갔는데 아나콘다, 코모도, 뱀, 뭐 개구리 뭐 엄청 있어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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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르더니 이만한데 다 넣고 끓이는 거야.
어.
진짜?
그걸 먹더라고. 몸이 좋다고.
먹었어요?
안 먹었죠. 최용수 감독님은 매니아였었어요, 옛날에.
뱀이야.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야.